아니 갑자기 여름이 훅 온 것 같은데 여러분 안 그러세요? 나만 그런가? 난 더워 죽겠던데. <laughs> 네, 그래서 고민 생겼어요. 한낮에 생각하면 이 반팔을 입고 나가야 될 것 같고, 이 아침 저녁을 생각하면 긴팔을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은 뭐 입고 나갈랍니까? <laughs> 이거 고민되네. 우리 브라더들은 이거 뭐 입을라나? 야, 이거 멋있다. 이렇게 입고 나갈까? 이게 요즘 이게 참 좋은 것 같은데, 이게 한낮에 생각하면 약간 덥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아침 저녁 생각하면 이거 딱이에요. 아, 근데 우리 브라더가 워낙에 훌륭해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보일 수도 있어. <laughs> 아, 요건 좀 감당할 수 있겠네. 나도 저 롱 슬리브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처럼 이 저 볼캡 쓰는 거 좋아하고 밑에 바지단 봐요. <laughs> 깡충 올라갔잖아요. 야, 우리 브라더 내과인데. 아, 이 줄무늬가 좋죠. 근데 내가 줄무늬가 있나 없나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laughs> 근데 너무 편하게 보일려나? 아, 요것도 괜찮네. 참 귀엽게 보이기도 하고 말이죠. 근데 이건 딱 주말인데. 아, 이거 보니까 또 반팔 입고 싶네 진짜. 저런 땡볕에는 사실 그 반팔을 입어줘야 좀 시원하지 않겠어요? 아닌가? 반팔 입으면 이거 살 다 타가지고 좀 그런가? 하여튼 나 긴팔 입을까 반팔 입을까? <laughs> 이런 건 좀 괜찮지 않아요? 지난번에 청바지에다가 하얀 티 입고 들이댔었는데 이 팔 탈 것 같으면 셔츠 하나 딱 가지고서 딱 입어주고 반팔 입을까? 그래, 이렇게 청바지에다 저렇게 반팔 티 딱 입고 이런 모자 하나 딱 써주고 또 이게 또 따가우니까 저런 거 하나 딱 챙겨가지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건 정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워낙에 레이어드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긴팔 두 개를 껴입는 게 약간 좀 부담스럽다 한다면 반팔 입고 저런 그 단추 돼 있는 티셔츠가 있으면은 요거 몇 개 풀었을 때 하얀 거 나오면 참 이뻐 보여요. 이렇게 입고 가야 되겠다, 이 긴팔. <laughs> 딱이네 딱 진짜. 뭐 약간 따갑다 싶으면 내리면 되는 거고, 덥다 싶으면 좀 걷어 올리면 되는 거고, 넣어 입으려든지 빼 입으려든지 딱 이건데. <laughs> 반팔 입고 베스트를 입을까? 베스트 몇 개가 있는데 저보단 좀 두꺼워요. 근데 이 아침하고 밤에 생각하고 이 오토바이 타는 거 생각하면 야, 요거 괜찮네. 아니 오토바이를 안 탄다 하더라도 저런 하얀 면티에다가 포인트 삼아 이 베스트 하나 딱 입어주고 면바지에 저렇게 볼캡 하나 딱 써주면은 야, 이거 뭐 세상 편하고 세상 하기 쉬운 모습인데, 밑에 저렇게 컬러 데님이나 면바지 입고서 위에 베스트까지 딱 입는다. 야, 이거 칼라도 좀 살리고 모양도 좀 빠지지 않게 잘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이게 참 좋은 옷이 이런 옷인데 그 밑에 슬랙스가 됐든지 뭐 면바지가 됐든 데님이 됐든 요런 거 입으면 참 괜찮거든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그리고 여름 니트가 나와요. 이게 저 들러붙지도 않고 시원하니 괜찮은 여름 니트들이 있더라고요. 나도 있는데 아, 이렇게 입어야 되겠다. 요거 나도 요런 비슷한 게 있어요. 안에 언더티를 입어도 되고 안 입어도 되고 뭐 이거 가슬가슬하니 붙지도 않을 것 같은데 특히 하얀 백바지에 요렇게 참 좋죠. 아, 이거 긴팔에 반바지 이거 참 좋은데 이거 하기도 쉽고 black and white로 긴팔이 있거든요. 밑에 반바지 하얀 반바지 있거든요. 아, 근데 이건 좀 아꼈다가 반바지 입을 때 해야 되겠다. <laughs> 여러분들 늘 보시지만은 참 옷 잘 입죠. 아, 내가 정말 많이 배워요. 자, 이렇게 보고 배웠으면 또 실천 들어가야 될 텐데, 한낮에 맞을까 아침 저녁에 맞을까, 이 반팔을 입을까 긴팔을 입을까, <laughs> 이거 고르는 것도 이것도 숙제입니다. 이거 <laughs> 어떻게 입어야 되지? 숙제 또 풀어봐야지 또. <laughs> 자, 오늘 전 이렇게 입고 왔어요. 아까 우리 브라더가 입은 거 보셨죠? 아, 요거 요대로 한번 좀 입어봤는데, 그래서 안에 하얀색 면티를 입고 요 위에 입고 왔어요. 근데 날 더우면 이 면티는 벗어버리시면 될 것 같고, 시원하게 다 풀고 좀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단추가 있으면 깔끔하게 다 여미시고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 버튼형 라운드 티셔츠가 있기 때문에 요걸 입었는데, 버튼형이 아니고 단추가 없이 그냥 기본 라운드 요 긴팔티가 있다면 요대로 입어도 괜찮고요. 하얀색 면티를 입으실 거면 요런 식으로 레이어드 해가지고 요렇게 입으신 거, 요것도 꿀팁이니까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저는 위에 요렇게 입었고 밑에는 면바지 입고 왔어요. 이 바지는 많이 보셨죠? 제가 즐겨 입는 바지 중에 하나인데, 이건 하얀색은 아니고 melange 베이지색 정도라고 할까요? 이게 아무래도 그 위에 어떤 색의 옷을 입든지 웬만하면 다 받쳐주기 때문에 제가 여름에 즐겨 입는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신발은 요 비비와 운동화 이렇게 신었는데 바지단이 또 많이 짧죠. 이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바지에 샌들을 신을 때도 있고 로퍼를 신을 때도 있고 심지어 쪼리까지 신거든요. 그래서 깡총 올려서 이렇게 수선해서 입었어요. 요 바지단은 여러분께서 그냥 알아서 정리해서 입으시는 걸로. <laughs> 자, 그래서 위에 그리고 바지 그리고 신발까지 요래 요래 입고 왔어요. 아니, 요즘 날씨가 어떻게 된 건지 약간 흐리다 싶으면 춥게도 느껴지고 해가 좀 떠있다 싶으면 무지하게 덥게까지 느껴지는데, 오늘 나올 때 보니까 약간 흐리고 좀 쌀쌀한 기운이 느껴져서 전 긴팔을 입고 왔어요. 반팔을 입을까 했는데 하기야 뭐 반팔이야. 여름 내내 그냥 주구장창 입을 테니까 그때 가서 이 반팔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좋은 꿀팁이 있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들이대도록 하고, 오늘은 이 긴팔 입고서 한번 들이대봤습니다. 자, 요즘 뭐 이지웨어다 라운지웨어다 해서 많이들 입으시는데 이게 추리닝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특히나 우리 중년들 같은 경우는 추리닝 바람에 어쩜 다니기 좀 망측스러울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적당하게 좀 편하고 적당하게 성의 있게 적당하게 이렇게 캐주얼로 이렇게 한번 좀 입는 게 어떨까 싶어서 한번 들이댔는데, 자, 반팔을 입을까 긴팔을 입을까 요거 고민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는 숙제예요. 저는 오늘 그 숙제 긴팔로 풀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푸시는지요? 반팔 아직 입기 추워요. 아직 입기 추워. <laughs> 자, 오늘 김배우가 요 긴팔 한번 들이댔으니까 요거 꼭 이번 주 입어보시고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또 마이크 있으니까 <laughs> 알림 설정.
중앙로 시청 사거리에서
오케이.
멋있다, 멋있다.
뭘 멋있다.
선글라스 쓰고 하세요.
아, 됐고요. <laughs> 지금 왜 찍느라고?
아, 이게 그렇구나.
왜 찍느라고?
저걸 몰랐네.
자, 우리 또 우리 또, 아, 세계적인, 아, 그렇다.
세계적인.
Hi, <laughs> hi 나온다. Hi 나온다. 자, 오늘 긴팔티. 자, show time. 야하. Your time.
Yeah.
Yeah. <laughs> 달리려.
라디오.